한 달쯤 전에 조그만 책을 읽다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관점을 발견했어요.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분들, 그래서 성경을 좀 많이 안다는 분들 가운데도 이런 오해를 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서 나름대로 그 오해에 대한 답을 이렇게 제시하는 그런 글귀였는데 저는 생각지도 못 해봤던 문제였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무슨 오해인가 하면은 어떤 분들은 구약의 하나님은 엄격하고 두려운 분, 전능하시면서도 인간들에 대해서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인 반면에 신약의 예수님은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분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다는 겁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자인 데 비해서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구원자라고 이렇게 대조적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런 생각이야말로 성경과는 반대되는, 오히려 성경의 복음을 왜곡시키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하면 예수님과 예수님의 생애에 나타난 모든 일들의 배후에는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과 사랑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잖아요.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 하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요 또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예수님과 하나님의 뜻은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서로 반대되는 혹은 대조되는 그런 것이 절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신 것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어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던 것이죠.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세상에도 많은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는 흔적과 증거가 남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 말씀에 사랑에는 수고가 따른다고 했죠. 그 수고가 곧 사랑의 증거입니다. 늙으신 아버지 어머니의 주름 깊은 얼굴과 거칠어진 손 마디마디가 자식을 위해 평생 살아오신 부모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아내의 그 손이 남편을 위해 가족을 위해 모든 수고를 하며 살아온 아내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도 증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많은 증거 가운데 가장 큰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그 증거가 세워진 장소는 예루살렘 교회에 야트막하게 솟아있는 작은 언덕, 작은 동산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재성이가 이번에 이제 신학교 가가지고 처음으로 수강 신청하는데 제가 안내를 잘못해가지고 헬라어 이거 필수니까 꼭 들어야겠다 했더니 알고 보니 이게 2학년 과목이었어요. 그래도 지금 묵묵히 열심히 쫓아는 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알파벳부터 배웠겠죠. 한 두 번째 시간에 알파벳 다 배우고 이제 그걸 조합해서 글자들을, 단어들을 만들었는가 봅니다. 집에 와서 제가 헬라어로 처음 만들고 배운 단어가 골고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런 말 하더라고요. 골고다가 바로 그 동산의 이름입니다. 야트막한 동산의 이름이에요. 그 뜻은 해골이란 뜻입니다. 이곳의 지형이 멀리서 볼 때에 그 해골과 닮았고 또 더군다나 이곳은 당시에 사형 집행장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불렸다고 합니다. 이 지명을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언어인 아람어의 헬라어 음역이 바로 골고다입니다. 그리고 그 단어를 라틴어로 바꾸고 거기서 파생된 영어가 갈보리입니다. 그러니까 골고다와 갈보리는 같은 지명이죠. 바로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장소입니다. 여러분, 골고다, 갈보리에 세워졌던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큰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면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나타내셨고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그 사랑을 어떻게 보여주시고 입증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이미 독생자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 하여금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입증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행하시고 확증하신 것입니다. 오늘 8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거보다 더 큰 확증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더욱이 지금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더욱 크게 우리를 향해서 쏟아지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향해서 부어지지 않겠습니까? 내가 죄인이었을 때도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지금 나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가 아닙니까? 그렇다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더 나를 사랑하시겠는가 하는 것이죠. 골고다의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의 증거이면서 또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죄인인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 바로 십자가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내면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 소망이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하셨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지고 우리가 그 사랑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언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그 사랑을 행하셨고 언제 그 사랑을 나타내시고 확증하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사랑이 가장 크게 나타나고 확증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에 우리가 처해 있던 우리의 상태, 우리의 영적인 모습들은 어떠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세 절에 걸쳐서 6절, 8절, 10절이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행하신 시점이 언제이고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실 때에 인간의 상태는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본문 저도 여러 번 소개도 해드렸고 이 본문 말씀은 제가 설교라고 하는 어떤 그 다른 말들을 덧붙이기보다는 그런 것이 불필요할 정도로 자세히 깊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이 이 본문을 10번이고 20번이고 읽고 깊이 묵상하는 편이 더 은혜 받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 절들을 간략하게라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6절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여기서 연약할 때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아주 연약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 무능한 상태, 무지한 상태죠. 하나님에 대해 알지 못하고 영적인 분별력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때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어서 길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너무 연약하여 회복의 가능성조차 없는 상태였습니다. 한마디로 나 스스로의 힘으로는, 내 힘과 어떤 그 노력이나 공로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기약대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셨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약대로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정하신 그때에 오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십자가를 통한 구원은 즉흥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아무 계획 없이 돌발적으로 또는 우연히 일어난 사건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다 준비하시고 구약의 선지자를 통하여 약속하시고 그랬던 일이, 그 일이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5절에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고 말씀하셨죠. 경건하지 않다. 이 말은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다 불합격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는 자, 나갈 수 없는 자, 영적으로 악하고 무능한 상태로 하나님의 그 귀한 은총을 받기에는 아무런 자격도 공로도 없는 무가치한 자라는 것입니다. 이런 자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생각이나 길은 우리의 생각과 길과는 다르다는 점이 드러납니다. 하늘이 땅에서 높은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방법은 인간의 방법과 다릅니다. 나는 아무 받을 자격도 없는데 공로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사랑을 행하셨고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사랑은 때로 변덕스럽고 한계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사랑스러울 때는 사랑하며 또 사랑스럽지 않을 때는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사랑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부터 이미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잘 믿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내가 깨끗하고 경건해서 성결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경건하지 못한데도, 다시 말하면 더럽고 추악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사랑받을 만하지 못한 그런 상태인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불변하며 영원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때로 연약하여 넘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부끄러운, 사랑스럽지 못한, 경건하지 못한 그런 나 자신의 모습을 혹 우리가 발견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릴까봐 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영영 버림받고 떨어질까봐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구원받은 이후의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사랑스럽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경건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할 때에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그 사랑을 행하시고 보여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다시 회개하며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제는 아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라고 하십니다. 연약하다 못해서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내가 의로워진 후 의인이 된 모습을 보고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선하고 거룩한 성결한 신자가 되어서도 아닙니다. 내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사랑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앞에 7절 보면 의로운 사람을 위해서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고 선한 사람을 위해서도 감히 죽을 사람은 극히 드물다고 하였습니다. 하물며 의롭지도 선하지도 않은 오히려 죄인인 인간을 위해서, 죄인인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스스로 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랑의 분명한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에 대해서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보다 더 뜨거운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피 묻은 그 십자가보다 더 분명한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 이 세상에 오셨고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를 의롭다 여긴, 자기를 의인이라고 내세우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나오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의 은혜를 누립니다. 자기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가난한 마음, 애통하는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스스로 의인이라고 내세우며 교만하고 완악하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세리와 죄인들, 다른 사람들로부터 정죄받고 손가락질 받던 그들이 훨씬 더 예수님을 잘 믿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 중에는 교만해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도 많고, 또는 반대로 나는 너무 죄가 많아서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나는 죄가 있어서 교회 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또 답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죄가 있을지라도, 아니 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며 또 나아갈 수 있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기준은 내가 지금 의로우냐 그렇지 못하냐, 또는 내가 선한 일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그런 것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나는 의를 행하였으니 사랑을 더 받고, 혹은 죄를 지었으니 이제 나는 버림을 받겠구나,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인간적인 기준으로 판단하고 부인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아이들이 내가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공부도 잘하면 칭찬을 받고 부모님의 자녀가 되겠구나. 반대로 내가 이번에 시험을 망쳤으니, 또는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이 있으니 이제 나는 버림받았고 집 나가서 거지나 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녀가 어디 있겠습니까? 더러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부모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나의 노력이나 열심, 나의 행위나 공로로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오직 관계로 되는 것입니다. 혈통으로 되는 것입니다. 내가 부모님에게 태어났기 때문에 자녀가 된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통하여, 그 보혈을 통하여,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은 신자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리거니와 우리가 죄인일 때도 이렇게 사랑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언제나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에 대한 확증이요 보장도 됩니다. 이제 10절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죽게 하셔서 우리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 연약하다 못해서 죄인이 되었는데 죄인이다 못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는 겁니다. 원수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과 완전히 등을 진 자 아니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스르며 불순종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적대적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로마서 8장 9절 말씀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한 육신의 정과 욕심에 끌려 사는 하나님과 원수된 인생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을 위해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 분명한 사랑의 표식입니다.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 사랑의 확증입니다.
아멘.
로마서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사도 바울이야말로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예수 믿기 전에 오히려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 믿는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교회를 괴롭히던 자였어요. 정말 예수님과 원수된 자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게 된 것도 바로 예수 믿는 성도들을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잡아오려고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만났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습니다. 그는 땅에 엎드러졌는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늘로부터 들려온 주님의 음성이지요. 사도행전 9장 4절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시니까 물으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바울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였고 교회를 핍박하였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나타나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그의 행동을 예수님 자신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왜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그야말로 회심 전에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예수님과 정면으로 원수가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원수인 그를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만나 주신 것입니다. 그가 원수 되었을 때 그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를 예수님의 사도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기에 무슨 할 말이 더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그 사랑에 대한 어떤 증거를 더 요구하겠습니까? 그저 감사할 뿐이고 그저 헌신할 뿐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인간은 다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스르며 불순종의 길로 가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거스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할 때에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11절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게 되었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평화입니다. 그는 평화, 우리의 평화. 하나님과 나 사이의 평화를 이루어 주시고 내 마음에 참 평안을 주시며 나와 사랑하는 모든 이웃들 간의 평화를 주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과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 십자가, 즉 하나님의 큰 사랑의 가장 확실한 증거를 우리가 날마다 붙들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있거니와 어느 거리든 가는 곳곳마다 세워진 교회마다 우뚝 세워진 그 십자가. 저는 이렇게 지방을 어디 고속도로든 무슨 도로를 타고 가다가도 멀리 이렇게 야트막한 그 산 밑에나 마을 가운데 교회가 눈에 띄면 그렇게 마음이 울컥해요. 거기 달려있는 십자가를 여러분 한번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들겠습니까? 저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가장 분명한 증거다.
저기에서 보혈 흘려 돌아가신 주님의 그 사랑을 나에게 지금도 생생하게 증거해 주시는 증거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 사람은 자꾸 다른 증거를 자꾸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사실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이 더 급하게 여겨져서 그것을 좀 달라고 그것을 보여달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뭐 죽을 병이 낫는다든지 현실의 여러 가지 문제와 고통 이런 것들이 해결되는 것, 또는 내가 기적을 경험하거나 어떤 이들은 신비한 환상이나 체험을 가져야만 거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실감이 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사실 인간은 불안한 존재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어떤 사랑에 대해서 의심을 하거나 증거를 요구할 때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말라기 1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옵소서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사랑의 가장 큰 증거, 가장 확실한 증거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골고다의 십자가입니다. 우리에게 큰 기적이 있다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체험하는 가장 신비한 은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받으신 고난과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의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복음성가 사역자 가운데 한 분인데 서울대 음대를 나왔어요. 소프라노 조수미 씨하고 동기동창이라고 합니다. 아주 실력도 출중해서 세계적인 성악가로 화려한 삶을 살 수도 있었으나 그는 은혜를 받고 이 땅에서 한평생 그렇게 영화롭게 사는 것보다는 영생을 위해서 영원히 가치 있는 삶을 살겠다 하여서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음 성가의 사역자의 길을 갔습니다. 근데 그가 과로한 나머지 간암에 걸렸다고 그래요. 저도 나중에서야 소식을 들었는데 간암에 걸려서 발견되었을 땐 이미 너무 늦어가지고 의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사형 선고 비슷한 거죠. 유일한 것은 간 이식만 남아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조직도 맞아야 되고 기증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돼요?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저희 지방에도 다른 장입니다만 암 걸린 목사 한 분이 이식 대기를 걸고 있는데 3년 동안 지금 아무 소식이 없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그의 막내딸이 아빠를 위해서 자기 간을 이식해 주었다고 합니다. 이분이 수술에 들어가면서 펑펑 울었다고 그래요. 아빠가 자녀를 위해서 목숨이라도 주어야 하는데 도리어 딸이 죽을 병에 걸린 아빠를 살리겠다고 간을 잘라줬다고 하니까요. 수술은 잘 되어서 지금은 장로님으로 많은 사역을 감당하고 많은 간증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분은 평생 살면서 그 막내딸에게 내가 진짜 나를 사랑하니? 이렇게 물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뭔 증거를 보여달라고 요구할 그런 필요가 있겠습니까? 무슨 말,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기 간보다 더 귀한, 심장보다 더 귀한 독생자를 주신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고난과 죽음까지 당하신 그 사랑입니다. 생명을 내어주신 사랑입니다. 온몸이 찢기시고 온몸의 피를 다 쏟으신 그 사랑입니다. 이것이 이 십자가가 그러므로 그 사랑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가 이 사랑을 받았습니다. 내가 연약할 때 이미 받았어요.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이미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내가 원수 되었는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를 그 사랑 안에 넣어주셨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의 모든 인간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순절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하나 바라볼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참사랑이 다 쏟아 부어져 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분명한 사실을 깨닫고 확신하고 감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 위에 부어주셨고 십자가에서 확증하신 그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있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사랑이 있습니다. 광야 같은 이 세상 자신만의 짐을 지고 가는 우리 모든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찬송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과 역경, 시련과 고통, 좌절과 아픔을 겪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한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나아가며 승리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